안녕하세요. 한국지역고용연구소의 노대우 수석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어, 순국 선열과 그리고 호국 영령들이 있어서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렇게 평화롭게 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이달의 신규 사업 일자리 모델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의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 바로 무알콜 음료 제조 전문가 양성 프로젝트입니다. 어, 무알콜 음료, 최근에 뭐 무알콜 맥주 편의점에서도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아요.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캐치를 빨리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본문을 봐보겠습니다. 자, 이달의 신규 일자리 키워드는 바로 무알콜 음료입니다. 어, 최근에 그 뭐 막걸리, 와인, 보드카, 위스키, 저는 위스키 분야에서도 이게 무알콜 나오는지 몰랐는데, 와, 이제는 그 무알콜의 영역이 엄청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 술의 영역도 알콜과 무알콜의 영역으로 세분화한다면 일자리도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이디어로 어, 한번 취지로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 자, 무알콜 음료 제조 전문가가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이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이렇게 넓지, 넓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막걸리, 와인, 보드카, 위스키, 사케, 맥주, 소주, 샴페인 등등등 이러한 다양한 분야에서 무알콜 음료를 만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특히 저는 여기서 나오는 소주, 이 무알콜로 소주 맛을 만들 수 있다? 아주 매력적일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어떤 그런 음주운전 사고율도 월등히 낮출 수 있지 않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술의 세분화, 그러니까 제품의 세분화를 통해서 전문 영역들을 또 확대시키고, 그렇다 보면 일자리의 영역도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오늘 이달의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을 소개해 봤습니다. 자, 일자리 업무, 어, 이 유월에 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해이지만 그래도 업무를 멈출 수는 없죠. 자, 좀 더 궁금하거나 이달의 사업 모델에 대해서 어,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 그러면 요 아래 댓글을 이용해 주시거나 또 카카오톡 페이지 저 친구를 통해서 일자리 연구소를 검색하시면 또 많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요. 거기를 통해 남겨좀, 글을 남겨주시면 어, 빠른 신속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선조들이 만들어준 이 대한민국에 훨씬 더 많은 일자리들이 생기기를 바라면서 또 이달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 소개하는 자리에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